평생투자파트너 유튜브 시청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겠는데요. 어, 주식 종목이나 앞으로 주식을 어떻게 해 나아가야 할지 어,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요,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 일오팔팔 오삼팔공 번호 있잖아요. 네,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네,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시면은 저희 평생투자파트너 홈페이지 접속을 하셔가지고요. 그 오른쪽 상단에 여기 무료 체험 신청 어, 버튼 눌러주시고 요 아래쪽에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상담 순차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평생투자 파트너입니다. 십일월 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어, 오늘 방송할 내용은 음, 어, 이 내용입니다. 삼 분기 실적이 이제 완료가 되었고, 어, 이것을 조금, 음, 나름 분석을 해보니 시장의 분위기가, 어, 좀 달라지는 것을 좀 느꼈습니다. 어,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어, 아마 사 분기 혹은 내년은, 음, top-down 방식이 아닌 bottom-up 방식이 좀, 음, 어, 나으, 나을지 않을까, 뭐 이런 정도의 생각인데요. 어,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면, 일단 저희가 오전에, 어, 오전 시황에서, 어, 이런 내용으로 한번, 어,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보면, 음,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음, 일단은 이렇습니다. 그, 일단 그 삼 분기 실적이 완료된 것을 이제 조금 이제 나눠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고 거기에 알오이가 십 퍼센트 이상인 종목들을, 음, 쭉 소팅해 보니까 한 뭐 백 개가 안 되는 종목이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어, 플러스, 어, 그 종목에서 당연히 그 주식이라는 것이, 어, 미래 실적이 이제 긍정적이어야 하니까요. 그러니까 내년이나 사 분기 정도의 실적이 긍정적인 회사들을 를 추려보니 여기 있던 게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한 서른네 개 정도로 줄어들었는데요. 이 서른네 개 정도의 종목들을 좀 보면, 음, 좀 보면, 그러니까 좀 약간 좀 특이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어, 일단은 대형주는, 음, 많지는 않았고요. 보통 중소형주들이 좀 많았습니다.
음, 일단은 음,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어, 중소형주들이 많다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우리 시장에는, 그러니까 우리 지수에는 어, 뭐라고 할까요? 조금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지수가 어, 예를 들어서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이 어, 월간차트, 주간차트, 일간 차트인데요. 어, 우리 지수가 다시 추세를 잡고 이렇게 훨훨 날아가기에는 음, 조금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대형주들이 실적이 좋아야 뭐라고 하나요? 그 인덱스를 이제 하는 어, 외국인이라든지 연기금, 외국인과 연기금의 어떤 매수가 좀 이렇게 자유롭거든요. 그래야지만 <clears throat> 어, 지수가 어, 날아감으로써 대장주들이 같이 날아가는 어, 이런 모습인데요. 이번에는 막 확실히 많이 달라졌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 이거를 정리해 보면 음, 이런 내용입니다. 보면은 <clears throat> 어, 일단은 어, 중소형주들이 오히려 좀 더 실적이 좋게 나왔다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대형주들이 대형주들의 실적이 좋지 않다라는 거 하나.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가 약하면 어, 인덱스 쪽의 물량이 좀 약할 것이고, 즉 외국인과 연기금의 물량이 약할 것이다 라는 쪽의 생각이 있고요. 중소형주들이 실적이 좋다라는 것은 어, 흔히 말하는 bottom-up 방식 이게 투자 전략이 좀 더 유효하다라는 입장입니다. 특히 bottom-up 방식은 음, 사실 이, 이렇게 말하는 게 좀 어, 이상할 수도 있는데요. 뭐라고 할까요? 어, 그 이렇게 지수 플레이하는, 그러니까 지수가 이렇게 어, 상승과 하락을 그릴 때 이 지수 상승의 어떤 대장 역할을 하는 어, 종목이 있겠죠. 그러니까 작년 같은 때, 어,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에 지수가, 우리 지수가 쫙 올라갈 때, 어, 반도체라든지, 그러니까 특히 삼성전자라든지 이쪽, 그리고 어, 셀트리온이라든지 시가총액 큰 애들이 어, 시장을 이끌면서 지수까지 어, 상승을 마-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들의 주 어, 매수는 외국인과 어, 연기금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앞으로 나온 실적이 어, 좋은 애들은 이쪽이 대장주 쪽 혹은 시가총액이 큰 애들이 아니라는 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이 박스권이 안에서 갇힐 수도 있겠다. 혹은 조금 더 큰 박스권으로 어, 요 정도에서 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겠다라는 음, 좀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의 그 과거의 이 통계를 좀 보면 어, 약간 조금 음, 특이한 수도 있겠지만 보통 어, 지수가 있고 이 지수가 상승할 때 어, 대형주들은 상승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보통. 그리고 어, 중소형주들 역시도 어, 비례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오히려 어, 지수가 상승하고 대형주들이 상승할 때는 중소형주들이 조금 어, 좀 약했습니다. 어, 이걸 뒤집어서 생각하면 과거의 사례를 보면 지수가 어, 하락하거나 혹은 횡보하는 이런 장세에서는 대형주보다는 음, 중소형주, 중소형주들이 오히려 어, 성과가 좋았습니다. 어, 특히 소형주는 더욱 더 그랬는데요. 특히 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이익 둔화, 그러니까 코스피의 어떤 모멘텀, 어, 기업의 실적이 둔화되는 시점에 어, 코스피의 소형주들이 어, 성과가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보통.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어, 어떤 이런 것이죠. 기관의 입장 혹은 외국인의 입장으로 혹은 생각해 본다면 지수가 이렇게 막 하락할 때 이 하락을 이렇게 시, 하락을 이끄는 대장주들을 매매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이럴 때는 시장과 좀 무관한 어, 중형주 혹은 소형주들을 어, 가볍게 매매하는 방식을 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보면 음, 성과가 좋은 종목들을 보면 스몰 사이즈의, 그러니까 중소형주들의 어떤 어, 업종 그 종목에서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옵니다. 그러니까 낮은 시총, 시가총액이 좀 낮고 어, 실적은 다만 좋은, 그러니까 이거죠. 일단 실적은 좋습니다. 실적은 좋아야 되고, 근데 시가총액이 좀 낮은, 그리고 여기에 어떤 스토리가 좀 있는 이런 어떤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 이런 쪽에서 어, 음, 이런 쪽이 최근에 좀 많이 유리하게 시장에서 좀 성과가 나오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런 모습이에요. 이게 한번 음, 보면은 이렇습니다. 일단은 음, 실적이 좋은 쪽과 어, 차트가 이쁜 쪽, 그러니까 즉 이것은 수급이겠죠. 어, 수급이 어, 좀, 그러니까 실적보다는 수급이 조금 우선인 종목과 실적이 우선인 종목들을 좀 보면 좀 명쾌하게 나올 것 같은데요. 일단은 실적이 좋은 쪽은 보면 어, 금요일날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헬스케어 쪽이 좀 있고요. 헬스케어 쪽도 대형주보다는 작은 거, 예를 들어서 뷰웍스라든지 뭐 일단 뷰웍스, 그러니까 종목을 많이 할 필요는 없고 일단은 조금씩 얘기해 보면 뷰웍스라든지 이런 쪽, 그리고 어떤 실적의 무언가보다는 어, 어떤 수급이 조금 더 좋은 쪽을 좀 보면, 예를 들어서 음, 뭐가 있을까요? 음, 수급이, 그쵸. 일단은 뷰웍스 같은 경우를 일단 예를 들어 보면은 이런 종목은 시가총액이 한 삼천육백억 정도 되거든요. 삼천육백사십억 정도 되는데 이 회사는 일단 실적도 좋고 최근에 수급도 좋은 종목 중에 하나예요. 실적과 수급이 좋은, 특히 어, 기관의 수급이 좋아요. 근데 제, 최근에 패턴이 좀 이렇게 변한 것 같아요. 어, 실적은 일단 좋아야 되고 수급 측면에서는 기관의 매수, 순매수가 이루어지는 종목들, 그리고 어떤 스토리가 있는, 그러니까 그 뷰웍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시장에서의 중국과의 어떤 치킨 게임에서 이제 드디어 해방된 듯한 모습이 좀 보이거든요. 어, 이런 쪽으로 음, 시장이 좀 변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이거를 다시 좀 뒤집어 보면 앞으로 우리 시장이 음, 박스권에 좀 갇혀 있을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 근데 어, 이거 만약에 기술적으로만 월간 차트를 이렇게 좀 보면 일단 하락 추세를 깨버렸습니다. 하락 그 어떤 채널을 깨버린 상태, 즉 어떤 과매도 구간에 들어와 있는데요. 우리 시장이 어, 이 과매도 구간에서는 두 가지 측면을 고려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어, 뭐 기분 좋은 걸 먼저 생각해 본다면 어, 과매도에서 어, 탈출할 때는 어떤 반등이 어, 기대가 되겠죠. 근데 다만 이것이 단순 반등일지 추세적 반등일지는 알 수 없지만 과매도 구간에서 탈출할 때는 좀 일시적으로 좀 강한 반등이 좀 기대도 됩니다. 다만 지금은 아직 과매도 상태거든요. 과매도 중이기 때문에 어, 지금 바닥을 논하기는 어렵습니다. 바닥은. 그러니까 과매도 안에서는 어, 어떤 변동과 진짜 진바닥이 어딘지 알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과매도 구간은. 그런 과매도 구간에 있기 때문에 아, 조금 빠졌다고 여기가 저점이다라고 해서 어, 과, 과하게 들어가는 거는 조금 어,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어, 적어도 주간 차트 정도에서는 어, 돌아나가는 것을 확실하게 확인이 된 이후에 들어가는 것도 어, 저는 음, 괜찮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장이 조금, 음, 확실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조금 괜찮아 보이는 쪽을 좀 보면, 어, 최근, 그러니까, 어, 이렇게 나눠볼게요. 실적과 어, 수급 측면에서, 기관 수급에 의해서 괜찮은 쪽을 보면, 일단은 실적 측면에서 보면 아이티 쪽도 좀 있습니다. 아이티 쪽이라고 하면, 음, 음, 뭐 이런 것이죠. 뭐 더존비즈온이라, 더존비즈온 혹은 민앤지, 어, 뭐 이런 쪽 괜찮고요. 어, 헬스케어 정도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케어젠이라든지 뷰웍스라든지 뭐 삼천당제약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조금 괜찮고, 그 다음에 게임주, 게임주는 실적이 좋은 애들이 좀 많습니다. 뭐 최근에 어, 수급도 괜찮은 애들로 보면 엔씨소프트라든지 뭐 이런 쪽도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아이티 부품 소재주들도 음, 조금 괜찮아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이차전지 쪽, 이차전지 쪽. 자, 이차전지 쪽까지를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러니까 이차전지, 근데 이차전지라는 것이, 어, 이제 너무 많이 알려져 가지고 오히려 이것이 좀 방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좀, 음, 생각도 합니다. 이차전지, 아이티 부품, 뭐 헬스케어 쪽, 바이오 쪽이 아닌 헬스케어 쪽, 어, 의약품, 중소형 의약품 쪽이 괜찮다는 말씀이고요. 그죠? 이 정도가 좀 좋아 보이고요. 어, 그 다음에 수급 측면에서 특히 기관이 순매수하는 쪽을 최근에 좀 살펴보면, 어, 그러니까 수급이 위주인 거예요. 그러니까 실적보다는. 그러니까 미래 실적이 월등하거나 영업이익이 엄청 높거나 이런 것이 아니고요. 단순 어떤, 어, 안 좋았던 회사가 잠깐 회복하는 어떤 기대감이 있다거나 어떤 스토리가 좀 있다거나 했을 때에 수급이 몰리는 정도의, 어, 이쪽의 업종이 조선 쪽, 기계, 어, 택배, 뭐 씨제이겠죠. 그죠? 대한통운이겠죠. 그 다음에 항공, 어, 손보, 손보 회사들이 조금 최근에 돌아 나가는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뭐 호텔 레저, 어, 미디어, 유통, 딱 요렇게 나눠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관의, 어, 그러니까 최근에 이 실적으로 본다면 과거에 실적이 좋았던 대장주들은 전부 다 지금 현재는 무너진 꼴이고요. 실적 중에서도 중소형주들은, 어, 이제 아, 어, 조금 나, 남아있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성과가 가장 좋았던 기관이 순매수하고 있던 이쪽 부분은 요런 정도의 업종인데요.
이 말은 이런 겁니다. 흔히 시장에서 많이 얘기하는 뭐 순환매라든지 뭐 개별 종목 장세라든지 이런 장세입니다. 어, 이거는 아주 어, 매매하기도 아주 까다롭고요. 거의 단기 매매 정도만이 조금, 음, 유용할 수도 있겠다. 혹은 추세 매매가 유효한 한 정도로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무너지고 있지만 어떤 종목이 만약에 추세를 뻗고 있다라면 이 추세가 꺾일 때까지는 계속 가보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어려워졌다라고 느껴집니다. 아, 한번 종목을 좀 일별해 보면, 음, 일단 차트가 좀 괜찮아 보이는 쪽을 한번 볼까요? 어, 일단 중공업 이거를 수급, 어, 추세를 좀 보기 위해서, 어, 일단은, 음, 뭘로 할까요? 그 주간 차트로 한번 봐볼게요. 주간 차트로, 어, 좀 보겠고요. 주간 차트로 그냥, 어, 추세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현대 미포조선이라든지 중공업, 그러니까 최근의 추세를 보는 겁니다. 최근에 시장이, 어, 이게, 이게 칠월이니까요. 시장이 무너지는 거와 좀 반대로 가고 있던 모습들, 그리고, 음, 그러니까 여기 언저리만 좀 보십시오. 요 언저리 최근에 시장과 좀 무관하게 수급에 의해서 좀 움직이고 있는 애들 모습을 좀 보면, 아, 이거를 제가 일간 차트로 볼게요. 그냥 그래야지 수급도 한번 같이 볼 것 같으니까요. 음, 어, 수급을 좀 볼게요. 어, 뭐 현대 미포조선이라든지 이게 지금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그러니까 요 언저리부터, 어, 이 언저리와 그 다음에 이 파란색 기간의 수급이 좀 합쳐지는 모습을 좀 보세요. 시장이 빠지는 거와 무관하게 얘네들은 그래도 꾸역꾸역 잘 가는 모습이죠. 그렇죠? 그리고, 어, 그리고 또 뭘 볼까요? 그 다음에, 어, 통신주들도, 어, 밑에 보면 파란색, 왜 파란색 그 기관들은 계속 좀 이제, 어, 넘어오는 것 같죠. 기관 투자자들은 역시 계속 좀 이렇게 올려오는 듯한 이런 모습들이 있고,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어, 손보 쪽이 좀 특이하게 좀 요즘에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삼성화재도 좀 볼까요? 삼성화재, 현대해상, 현대해상이 특히 수급이 좋죠. 현대해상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음, 영원무역이라든지, 아, 여기 영원무역 홀딩스를 볼게요. 홀딩스라든지 한섬, 한섬은 외국인 수급도 좋네요. 그죠? 외국인 수급이 더 좋고, 휠라코리아도 최근에 외, 이제 그 외국인들이 아예 그 끝까지 들고 있는 정도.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기관 수급이 좋은 모습. 하지만 실적도 당연히 좋긴 하는데요. 어, 뭐 영업이익이 이십 퍼센트가 넘고 뭐 이런 정도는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항공, 항공 같은 경우에도 기-, 기관들이 쭉 넘어오고 있죠. 어, 대한항공 역시, 어, 씨제이 대한통운 역시도 기관이 파란색 보시면 알겠지만 기관들이 조금 많이 들고 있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진 정도의 모습이 보이고요. 음, 그 다음에 뭘 볼까요? 음, 그쵸. 부강이라든지, 음, 부강정, 오스템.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가 최근에 기관의 수급이 너무, 어, 과하다 싶을 정도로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최근에. 오스템은 실적도, 어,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음, 한화에어로, 얘 같은 경우도 기관이 거의 계속 팔지 않고 끝까지 들고 가는, 최근엔 외국인까지 들어오는 모습, 아주 좋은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뭐 있을까요? 어, 음, 음, 이거는 외, 외국인이었고, 어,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도, 어, 실적도, 어, 나쁘지 않고 특히 기관의 수급이 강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시장이 좀 바뀌었습니다. 최근에, 그러니까 이것이 일시적인 것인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어, 이런 것이죠. 음, 그러니까, 어, 뭐라고 할까요? 경기, 어, 경기와 어떤 기-, 이익이, 기업의 이익, 이익이, 어, 앞으로는, 음, 조금 부진할 거다라는 이러한, 음, 환경, 그렇죠? 이런 환경에서는 국내 인덱스를 쪽에 어떤 외국인과 어떤 연기금들이 공격적으로 들어오기 힘든 부분, 환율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환율도 아직은 높은 단계에 유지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수가 계속 하락하고 있는 이런 환경들, 이런 환경들에서 최근에 보여지는 것이 기관의 어떤 순매수하는 종목, 그리고 중소형주이면서 실적도 좋은 종목, 이런 쪽이 최근에는 음, 그 어떤 종목들보다도 성과가 좋습니다. 근데 이런 것이 우리 시장이 만약에 앞으로 언제까지 이럴 수는, 이렇게 갈지는 알 수 없는데요. 근데 이런 시장이 그렇게 길진 않았습니다. 언제나. 만약에 지수가 확 올라가 버리면 다시 지수 대형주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지금과 같이 그렇지 않고 이렇게 박스권, 큰 박스권을 이렇게 좀 타고 갈 때는 어, 좀 지수와 무관한, 지수보다 플러스 알파 할 수 있는 이런 알파 전략, 그죠? 이쪽 그 중소형주들이 좀 더 어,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장이 어, 이렇게 됐을 때가 어, 가장 논리가 없고 여기저기서 음, 막 여러 종목들이 추천 나오고 어, 조금 사, 올라가는 듯 싶어서 사면 빠지고 뭐 이런 장세입니다. 어려운 장세. 어, 그러니까 과거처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수가 이렇게 쫙 올라갈 때는 조금 무겁고 실적이 좋은 시장 대장주들을 매수하고 좀 있으면 그래도 어, 큰 손해 없이 약간의 수익이라도 보면서 이렇게 좀 느긋하게 갈 수 있는데요. 그와 반대로 이렇게 시장이 하락하고 반등하려는 그 초입 구간에 이 반등이 추세를 만드는 반등이 아닌 일시적인 반등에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일 때, 이런 모습이 보통 어, 실적이 쭈그러드는, 어, 펀더멘털이 약한 시기이거든요. 그렇죠? 환율이 높은 시기, 이런 시기 때 보통 중소형주, 소형주들이 대형주들보다는 음, 성과가 훨씬 좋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장은 이게 일시적으로 갈지 길게 좀 오래 유지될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알 수 없지만 현재 상황은 그렇게 풀이가 되고요. 삼 분기 실적을 어, 보아하니 어, 더욱더 그 모습들이 뚜렷하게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어, 일단 시장이 어, 어느 정도까지 우리 하락하고 있던 시장이 어느 정도까지 반등할지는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는 시점에서 일단 삼 분기 혹은 사 분기의 실적이 특히 대형주의 실적들이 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어, 미래에도 좋은 실적들을 좀 검색해, 아니, 좀 소팅해 보면 대형주보다는 어, 중소형주들이 어, 훨씬 더 좋은 종목들이 많았다. 대부분이 이쪽이었습니다. 이쪽은 거의 없었고요. 그렇다고 해보면 이쪽에서 플레이가 조금 능한 혹은 손이 빠른 기관이 순매수하는, 다만 어, 실적을 겸비한, 그리고 그 회사의 어떤 스토리까지 있는, 그 스토리라는 것이 음, 어떤 기대감을 넣을, 넣, 불어넣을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스토리들, 이런 쪽이 어, 당분간은 조금 유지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시장의 어떤 변곡점, 음, 그러니까 시장이 진짜로 바닥을 찍고 이제 그 하락이 끝나는 이런 구간에서까지는 그렇게, 어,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어, 일단 수급이, 여기서 중요한 건 수급이 어, 붙어 있어야 되는 그 기관의 수급이 있어야 되는 그 종목이라고 하면 이렇게 막 빠져서 밑에서 반등하는 이런 종목이 아니고요. 아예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중에서, 어, 관심 종목을 음, 고르는 것이 좀 좋아 보입니다. 적어도 한 파동 이상 나왔던 것들, 예를 들어서 막 빠지고 있는 종목이 바로 한 번 나오는 요런 구간이 아니고요. 한 번 쉬고 이 두 번째 파동 정도에 나오는 이런 전고점들을 넘어가는 이런 종목들을, 어, 기관의 수급이 같이 붙은 그런 종목들을 고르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에이제이 같은 경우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에이제이도 그렇고, 그쵸? 음, 얘는 너무 강하고요. 음, 이거는 지금 현재는 따라갈 타이밍은 아니라고 보고요. 보유자들의 몫이라고 보고요. 특히 그리고, 어, 중공업 조선 쪽의 반등이 이제 다시 시작되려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죠? 이런 모습이죠. 한번 크게 이만큼 왔다면 여기에서 어느 정도 갈 수 있을까라는 조금 의문도 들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수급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삼성중공업도 비슷한 패턴을 좀 보이고 있고요. 어, 성광벤드도 이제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모습. 그 다음에 에스케이텔레콤도 어, 이건 좀 고민입니다. 쉽게 들어가긴 어려운 모습. 씨제이헬로 같은 경우에도 어, 잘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들이 좀 보입니다. 네. 좀 두서없이 좀 설명한 것 같은데요. 어, 시장이 좀 변화하고 있다. 특히 에스케이, 어, 에스피씨 삼립도 기관의 수급이 매우 강하죠. 매우 강하고 아주 좀 잘 만들어지고 있는 정도의 모습이 좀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어, 이, 지금은, 어, 뭐 주식 비중이, 음, 백 퍼센트가 아니길 좀 바라겠고요. 주식 비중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 안에서 요 정도 주-, 비중으로 좀 단기적인 매매, 그러니까 그 수익 매매라고 하는 것 있잖아요. 뭐 한두 달 정도짜리 매매, 그 정도로 보고 하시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오늘은 이 정도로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투자파트너 유튜브 시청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식 관련한 상담을 원하시는 구독자분들께서는 현재 화면 상단에 표시되는 무료 종목 상담 신청하기를 터치하셔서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